오, 노. C.
이번 거 알테마 조심.
알지?
알테마 조심, 알테마 조심. 반 이상 넘어가야 돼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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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살짝 나가야 돼.
이동. 제가 일단 도발을 해서
도발하고 내 어그로 해주시면 돼요.
얼굴 볼게요.
딜 안 멈출게요.
딜 해야 되나? 상관없다.
안 일단
좆됐다, 좆됐다. 누가 절반 이상 넘어갔어. 뒤로.
야, 이거, 이거 된다, 된다, 이거 된다. 일로 와. C로 와, C로 와.
뒤로, 뒤로.
아!
아, 다 죽었다.
아, 이거 고수, 고수 두 명 안 죽었잖아. 이거 고수 두 명 빼고 다 죽어버려. 시징 완전 안, 안전했다, 방금.